자, 다음은 제3강으로 우리 공간 초배, 공간 초배 지금 흰 바지는 했죠. 했는 상태에서 여기 있는 공간 초배지를 이제 붙여보는데요. 공간 초배지는 이렇게 요 초배지를 가장자리에 1cm 정도 풀칠한 다음에 이렇게 붙일 거거든요. 그래서 얘가 공간이 다 떠야 되는데 이 공간 초배지 15장을 반 자르게 되면 30장이 돼요. 그래서 이쪽으로 5장, 다음에 이쪽으로 한 6장 정도로 붙이게 되면은 되는데 등분이 같아야 되고 10cm 이상이 겹쳐져야 돼요. 그래서 자, 봐요. 얘도 뒤로, 그리고 시작은 여기 입구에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하는 거예요. 초배는. 이렇게 들고 갓둘레에 흰 바지에 1cm 정도 겹치게 하고, 그리고 10cm 이상 공기가 들어가지 않게 이 가장자리만 풀칠됐는데 여러분들은 이 풀칠된 부분을 이렇게 쓰려고 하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안에서 바깥쪽으로, 그러면 자동으로 바깥에도 이렇게 붙여지죠. 네, 이런 상태가 돼야 돼요. 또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뭔가 하면 여기에서 지금 겹쳐 나가다 보니까 이 부분이 약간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. 그럴 때 얘가 이쪽에 빗나가서 이렇게 붙여지면 안 돼요. 이 부분은 가장자리에 시작해서 안쪽으로 붙여서 가장자리 부분 흰 바지에 얘가 1cm가 겹쳐지게끔 안쪽으로 이렇게 붙여주셔야 돼요. 다음 장은 뒷부분도 몇 cm 이상 겹쳐져야 된다 했죠?
1cm.
10cm. 10cm니까 뒤로. 그리고 등분도 같아야 되니까 조금 더 겹쳐질 수도 있죠. 붙여주고.
그리고 풀칠은 이렇게 네 면이 다 풀칠이 돼 있어야 돼요. 요 선을 맞추면 똑같은 등분이 되겠죠. 이 마지막 폭이니까 또 뒷면을 먼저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반대로 해주시고, 근데 이렇게 붙였는데 이 부분에 보면 여기 장애물이 있죠.
네.
등등 장애물이 있는 부분은 한 10cm 정도가 밀착이 돼 있어야 돼요. 그럼 얘도 여기 가뚫레처럼 얘가 벽지를 붙잡고 있는 면이 있어줘야 되거든요. 자, 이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미리 이 초배지를 바르기 전에 여기요 아래다가 이렇게 10cm 정도 설치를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얘를 붙였을 때 얘가 밀착이 되죠.
네.
이렇게 해주고, 그러다 보니까 다음 장을 붙이게 되면 여기서 붙여 들어가잖아, 그죠?
네.
그러면 이 다음 장 붙이기 전에 이 부분도 이렇게 풀칠을 해주셔야 돼요.
중간을 이렇게 봐요. 마지막 폭은 여기 끝에서부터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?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을 3분의 1 겹침으로 끝까지 이렇게 붙여주면 이쪽으로 6줄이 가겠죠. 그리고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10cm 정도 풀칠을 하고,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이제 이런 초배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해서 이렇게 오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해놓고 붙여주셔서 요 끝까지 가서 마지막 끝까지 여러분들이 완성을 하셔야 돼요.
네.
자, 이거는 공간 초배였습니다.